이게 뭘까요? 설사 사실이라고 해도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니까 알아서 하시고 나한테 귀찮게 하지 마세요 갑자기 너무 찬바람 쌩쌩 너무하네 우리 아직 계산 안 끝났어요 오토바이 찾았다니까 돌려줄 돈 없는 거고 절도죄로 집어넣는 건안 하겠다고 했어요 이거 후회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왜 이서영이 집밥 먹게 하고 싶고 푹 재우고 싶고 스트레스 풀면서 웃게 만들고 싶은 걸까요? 그러게. 나는 왜또 미국 가는 걸믿었을까요 그러게. 즉그홀 매니저라는 게뭐 하는, 뭐 하는 건데요? 아. 그저 전단지 돌리고 와서 그이 양복을 갈아입고 홀에서 손님이 오시면은 그거 맞아주고 네, 아니 4만 원, 4만 원 줄게요. 어, 여기. 아, 예. 손님, 뭐 필요하신 거있습니까 아, 예. 아, 손님이 저는 웨이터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매니저 빠진 받아봅시다. 계속 허탕이야. ]이에요? 아, 이거 지난번에 그 아가씨 갖고 온 거예요. 아, 그게 언제인데 여태 남겨두셨어요? 누구세요? 음. 좀 들어갑니다. 뭐 하는 거예요? 이거 봐 이거 봐밥안 먹고 나가시게? 남의 방에 허락도 없이 들어오는 법이 어딨어요? 아 집에서 밥 먹기로 약속했잖아요. 이젠 그럴 일이 없어졌잖아요. 피해 보상을 왜 내가 이 집에서 밥 먹는 걸로 해야 되죠? 쌤. 쌤, 나 들어가도 돼요? 아니, 자, 잠깐만! 우리 형못 봤어요? 밥 먹으러 내려오라는데 없네요 어, 알았어 먹자, 내려가 있어 진짜 먹으러 가야 돼요? 어 지금 바로 나갈게. 먼저 나가겠습니다. 약속이 생겨서요. 서영이 왔어요. 어, 왔냐? 아. 나중에 너뭐 쓰라고 아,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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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갖고 밥좀 제대로 사 먹고 다녀 잘 먹었습니다 스터디가 있어서 갈게요 먹, 먹다 말고 가 아버지 빚 갚으시고 아버지 생활비 쓰세요 필요할 땐 사고만 치시더니 늘 지치고 힘들게 만들더니 필요도 없고 받기도 싫을 땐 억지로 받으래요? 한때는 꿈도 있고 희망도 있었어. 그 꿈대로 희망대로 다 이루어질 줄 알았어. 근데 너네도 겪어봐서 알지만은 세상 일이란 게 그렇게 뜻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. 뜻대로 될 수가 없죠. 요즘 가면 진짜. 서영아, 서영아! 야, 서영아! 제가 나와요 무조 분납 신청하고 우선 이거네. 아버지도 마음 붙일 땐 있어야지. 나도 아버지 저러시는 거 답답해. 당신만 편하고 싶어서 그렇지. 아니 한달에큰 쇼가 있는데 지금 운동을 못하잖아요. PK 시스 나온 의대생이 의사인 척하면 안 되지. 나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었거든. 이상이라는 건... 저기 이지해시죠 근데 전보다 얼굴이 부으셨다. 이뇨제 같은 건안 드시죠? 인유제요? 인유제 부작용이 얼굴만 퉁퉁 붓는 거거든요. 아 아니에요. 음. 가자. 너 신경 정신과는 절대 하지 마라. 일부러 그런 거야? 유명한 환자. 아 맞다, 니술빛 네 오늘 어떠냐? 걸. 음 아저씨! 아저씨 되게 멋있어요. 아니, 아가씨가 이, 여긴 또 웬일이야? 아, 어, 지금 막 여기 차 타고 지나가는데요. 아저씨 계시길래 인사하고 가려고요. 안녕하세요. 오빠한테는 저 왔었단 말 하지 말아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이모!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인 놈, 살 덕지덕지 붙은 놈으로 우거지 넘치게 넣어서 섰잖아. 어, 저, 저희 소주 안 시켰는데요. 이 조카는 두 병이 까심하고 세 병이 시작이야. 나 외과 간아야술 좋아하고 덜렁대고 손 떨기 좋은 조건 다 갖췄네. 사랑구슬리는 재주 있던데, 신경정신과에 야, 나 외과하려고 내간 사람이거든. 강대렐라 집에 갈 시간 됐다. 내일 여섯 시 집합이거든. 야, 너 여섯 시 집합인데 술 마시자 거였어? 피로회복제? 음. 불편하게 왜 이래요? 내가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? 많이 호의적으로 바뀌었네요 나에 대해서 참 이상하지 인간의 기본이 먹고 자고 웃고 울고 화내고 그런 건데 왜 그걸 그렇게 보고 싶죠? 나는 정말 그만하시죠 이서영 난 이제 내가 왜 이러는지 알것 같은데 형님, 상자 다음이에요 다 녹네, 어? 이, 이거 좀 받아봐요. 어. 왜두 개나 샀어요? 아, 두개다 먹을려 그랬는데 먹을줄 알았나. 그것 좀 알아서 처리해줘요. 2만 원만 꺼줘요. 2만2천원 남았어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내 전화해서 들어오라 그러면 아니에요 저 여기서 자고 갈 거니까 들어오면 만날게요 네집 두고 왜 여기서 자? 엄마, 아빠 결혼 30주년 크루즈 여행 중이세요 빈집서 자기 싫어가지고 미경이랑 자려고요 잘 놀았어? 병원 좀 이따 들어와. 앞에서 만났던 식사한 거짓말 하기 싫어. 이사야, 이거. 종선우. 오빠. <laughs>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냐고. 당신이 오라고 했잖아. 그런데 이분은 누구? 성재 과외선생님이야, 상주하시는 죄송합니다. 오빠 방인 줄 알았어요. 나가서 말씀 나누세요. 옷 챙겨입고 내 방으로 와. 응, 음, 나 머리 좀 말리고, 한 5분 있다 봐. 음. 내일 가, 했던 사람이, 하루 만에 언제 올지 몰라. 근데 이유도 말안 해줘. 내 성격에 그 얘기 듣고, 뉴욕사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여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 <laughs> 정색하고 들어, 진심으로 하는 얘기니까. <laughs> 그게 어떻게 강우지 진심이야. 애사롭지 않아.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도 태도 정리 분명히 해줘. 정선우, 야야야 이 도깨비 같은 기질이야! 너 미친 거 아니야? 오면 온다고 연락을 해야지. 야 내가 오라고 땐더니 죽어도 안 오더니. 어서 와, 앉아. 저 지금 나가요. 나중에 보자. 아버님. 우지 오빠 언제 결혼 시키실 거예요? 저 오빠하고 결혼하고 싶어요. 야 정선우, 우리 미국에서 아주 잘 지냈거든요. 결혼하기로 했니? 뭐 어차피 부모님 허락이 필수니까 다 같이 계신 자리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. 아침 먹읍시다. 생각 없어요. 그럼 생각 있게 해요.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네. 뭐예요? 지금 12시 반 점심 먹을 시간입니다. 기분 나쁘죠? 선호 문에 제가 왜요? 같이 유학 하면서 친하게 지냈어요. 저한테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동생 친구라고요. 동생 친구가 어머님 아버님에요? 이 그게 기분 나빴어요? 아무 사이 아닌 거 아닌 게 분명한데 아무 사이 아닌 것처럼 말해서 짚은 것뿐이니까. 저런 여자애 쓰면서 나 좋아하는 척했어요? 미치게 물어보고 싶은데 참고 있으려니 화나는 거니까. 물어볼 만큼 궁금하지 않으니까 안 물어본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? 그만해요. <목소리> 이봐요. 어디 아파요? <웃음> 너 인내만 <laughs> 살짝 놀란 거라고 하셨으니까 가서 푹 쉬면 될 거야. 눈물 닦고 이련. <laughs> 내가 너한테 결혼하자거나 비슷한 약속한 적 있어? 너한테 사랑한단 말한 적 있어? 다른 여자한테 사랑한다고 한적 있어? 내가 주는 사랑 오빠가 먼저 받고 나중에 돌려주면 나는 그때 받을게 바로 어젯밤에 너한테 좋아하는 여자 생겼다고 했어 나한테 미리 한마디 말도 없이 무슨 짓이냐고 오빠나 나 같은 사람들이 우리끼리 합의하고 결혼해? 우선 집에 가 있을게. 쌤. 어. 다 풀었어? 누가? 쌤이 웬일이에요? 파먹고도 안 하고 멍도 때리고. 쌤 문자 왔어요. 괜찮아. 누군지 보지도 않고 괜찮아요? 식사하고 나와요. 그때 공원. 결혼해. 회사 거부한 거 하나만 해. 선은 동생이에요. 결혼해서 안정 찾고. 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손주도 낳아주고, 회사 싫은 걸 인정해 주마. 약혼이라도 하고 들어가. 미국이 힘들어서, 싫어서, 지루해서 미룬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선우하고도 결혼! 안 합니다. 야, 강우재 제가 빨리 미국 가면 되는 거죠. 야, 임마! 갑니다. 당장! 뉴욕행 제일 빠른 걸로, 비즈니스 퍼스트 클래스 상관 없습니다. 빨리 시고부터 꿈이 판사나 검사가 아니라 변호사라면서요. 거창한 법조인 꿈꾸는 거 아니었으면. 나랑 미국 가자. 나는 안갈수 없고. 너는 두고 갈수 없고. 기다리다 끝 울어보다 없이 혼자 아프죠.